안녕하십니까. 2020학년도 수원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톤 9기 전가연입니다. 제 합격 노하우는 바로 자신감과 확신인 것 같습니다. 입시를 하면서 이게 맞나 싶을 때가 정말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아, 그냥 확신을 갖자, 그냥 자신감 있게 하자, 그렇게 했는데 교수님께서 예쁘게 봐주신 것 같습니다. 우리 대학 다닐 때 두 쌍이서 데이트했던 거. 글래디스랑 스키퍼? 그리고 당신과 나. 뭐 결국엔 당신과 스키퍼의 데이트 같았지만. 여보, 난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라 저는 체육대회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. 저희끼리 부딪히고 웃으면서 더 가까워졌던 것 같고, 제가 장기자랑으로 아이돌 댄스를 쳤는데 1등을 해서 은주쌤께서 맛있는 밥을 사주셨는데 그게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. 톤 10기 친구들, 앞으로 입시를 하면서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고 힘들 텐데 그럴 때마다 자기만의 방법으로 극복하고 선생님을 믿고 그리고 자신을 믿고 꾹꾹 묵묵히 해나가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톤 10기 화이팅! 은주쌤, 종민쌤, 지은쌤, 효린쌤, 가연쌤, 가경쌤, 경태쌤, 태경쌤, 준혁쌤, 슬기쌤, 그리고 하나 대표님, 톤에 계신 모든 선생님들 정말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